여기가 퇴계원 다리입니다. 여기가 끊겨 있는 곳이고 지금 막아놨는데 포장은 다 됐어요. 한번 갈매동까지 달려보겠습니다. 지금 타는 거는 자전거가 아니고 나인봇입니다. 나인봇. 이거는 속도가 빠르게 할 수 없어요. 십육 킬로미터 이상을 갈 수가 없어요. 그냥 십육 킬로미터 넘으면 계속 삐삐거리면서 제어돼서 십육 킬로미터 이상을 갈 수가 없어서 빨리 달릴 수가 없어요. 이게 새로 나온 다리. 오늘 마지막으로 여기 다 치웠습니다. 이 흙, 여기 쌓여있던 흙. 산책 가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시네요.
오늘, 오늘 양생한 거 다 치웠어요. 가림막 다 치웠고 이제 통행이 가능합니다. 자, 여기 막혔던, 막혔던 곳인데 어떻게 됐나? 지금 열려 있습니다. 이제 이렇게 쭉 가면 갈매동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여기서 갈매동까지 안 가고 그냥 돌아가겠습니다.